예, 저도 오현주 의원님에 이어서 지금 위탁관리비 관련해가지고요.
네. 네.
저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공원 사업이 몇 가지가 더 있죠? 계획하고 있는 사업.
저희들 계획하고 있는 거는 지금은 이제 그 5개 근린공원에 대한 민간공원 특례 사업이 있고요.
예. 예.
그리고 저희 자체적으로는 제일 큰 사업들이 이제 장기미 집행 사업들하고, 그리고 저희 시에서 하는 사업 외에 그 비관리청, 그러니까 뭐 아파트 사업이라든가 각종 개발 사업을 통해서 이제 조성되는 소공원이든 어린이 공원이든 그런 사업들이 있습니다.
소공원들이요. 쌈지는. 예, 지금 어쨌든 저희가 2021년 대비 2022년 지금 사업비가 일단은 50%가 증가했어요.
네.
아까 방금 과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공원들이 다 조성이 되었을 때는 대략 어느 정도 예측하세요? 유지비요.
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거를 전체에 대한 계획을 다 저희가 가지고 지금 그 관리 비용을 산정하는 거는 없고요.
예.
일단은 그 5개 근린공원 지금 민간공원 특례 사업을 하고 있는 사업들이 다 만약에 조성이 된다면 관리 비용만 한 80억에서 100억 정도가 추가로 들어가지 않을까 저희가 예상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.
그럼 결국은 지금 2022년 기준으로도 이제 2배 이상이 더 이제
예, 물론 시기를 달리하긴 하지만 그 5개 공원이 한꺼번에 다 조성되는 건 아니라서 같은 시기에.
그렇죠. 근데 결국 이게 다 유지비인 거잖아요.
아무래도 공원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계속적으로 유지 비용이 들 수밖에 없는 시설이긴 합니다.
그럼 어느 정도 시점이 되어야지 더 이상 이제 우리 공사에 위탁을 하지 않고 민간에 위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?
그걸 기준을 저희가 마련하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대안을 가지고 갈 건지에 대한 부분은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이 부분이 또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사실 저희가 좀 저희 광주시에 이제 급속도로 정말 많은 공원들이 형성이 되었고 사실 우리 시민분들에게는 참 좋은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당연히 뭐 만족을 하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지만 저희가 일단은 공원을 조성하면서 절대적으로 이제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 이제 유지비용 부분인데 사실 뭐 타 지자체 또한 이제 공원 조성을 하면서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체로 다 민간 위탁을 점차 확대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뭐 수원처럼 이제 지속 가능한 저관리형 도시공원 숲이라는 걸 운영을 하더라고요.
그래서 이제 공원들을 다 구역별로 나눠서 집중 관리를 하는 구역, 그리고 저관리 구역, 혹은 관리를 이제 덜 해도 되는 그런 생태 구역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는데, 사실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모든 공원들이 뭐 그런 구분 없이 전체적으로 다 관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죠?
네, 그렇게 구분을 따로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
예, 제가 봤을 때도 이제 추후에 좀 조성되는 그런 공원들도 좀 같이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저관리형으로 관리를 최소화하는 방안들을 좀 마련하면서 공원들을 좀 조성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이와 더불어 저희도 좀 시급하게 이제 민간 위탁 부분을 지금도 제가 봤을 때 고민하는 것도 늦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예, 과장님께서 좀 더 많은 고민을 해주셔가지고, 예, 좀 민간 위탁도 좀 잘 긍정적으로 좀 고민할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여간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포인트는 민간 위탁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실제적으로 그 지금 도시관리공사에 위탁하는 것보다 민간에 위탁하는 것이 더 관리 비용이 적게 들어가느냐, 그런 부분부터 먼저 좀, 그리고 얼마만큼 또 적게 들어가느냐, 뭐 이런 부분도 좀 먼저 좀 고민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.
네, 맞습니다. 네, 당연하죠.
그거에 의해서 제가 좀 고민하겠습니다.
예, 저는 무조건 민간 위탁을 찬성하는 건 아니지만, 예, 어쨌든 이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유지 비용을 어떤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들을 좀 적극 좀 찾아주시길, 네, 당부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. 네, 그런 방안에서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이상입니다.